오빠가 보내준 한국 가전제품 덕분에 집에 들어갈 수 없게 된 코스타리카 여성. 작은 산호세의 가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성은 그들을 웃으며 반겨주지만 마음 한 구석에서는 놀랍고 기쁜 기분입니다. 사람들은 계속 몰려오고 마침내는 대문을 닫고 모두 함께 집으로 들어가서 그 현장을 즐기기로 합니다. 이 여성의 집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저는 코스타리카의 수도인 산호세에 살고 있는 카를라 비알로부스라고 합니다. 산호세는 코스타리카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인데요. 아무래도 전 세계 문화나 제품들이 들어오게 되면 가장 처음으로 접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코스타리카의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가전제품이나 핸드폰, 음악 등 모든 것이 가장 앞서 있고 유행에 민감하죠. 저 역시 산호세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곤 하죠. 요즘 들어 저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최고의 얼리 어답터로 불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한국의 가전제품들 때문입니다. 저희 지역 주민들은 대부분 한국이란 나라에 대해 선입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소식을 접할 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연치 않게 문화적인 발전을 이뤄서 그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는 줄만 알았죠. 하지만 저는 케이팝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고 문화생활을 하기엔 당장 다음 달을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의 발전적인 모습은 크게 와닿지 않았고 그저 일본이나 중국과 비슷한 나라겠거니 했던 거죠. 그래서 한국의 가전제품도 크게 관심이 없던 거였죠. 아무래도 중국이나 일본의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그것보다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던 건데요. 엘지나 삼성 같은 브랜드는 알고 있었지만 정확한 국적은 모르고 있었죠. 하지만 그러던 중 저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게 되는 사건이 하나 발생하는데요. 어느 날 오빠가 집으로 티비를 하나 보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으레 그렇듯 유럽이나 미국 브랜드의 티비일 거라 생각하고 무슨 일인가 싶었죠. 그렇게 잊고 있다가 어느 날 티비 배송이 왔고 익숙하지 않은 브랜드라 상당히 놀랐죠. 오빠는 무언가를 새로 사야 하거나 무언가를 정해야 할 때는 기존에 사보았거나 경험을 토대로 결정을 하기 때문에 하지 않았죠. 그게 얼마나 심하냐면 예전에 사용하던 전자레인지가 고장이 나서 새로 사야 하는 상황에서 전에 스틴 댄스 회사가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카드랜드걸을 찾아서 살 정도로 민수식이었던 기초. 그런 오빠가 한국의 엘지 티비를 사서 보낸 거였습니다. 그래서 물건이 오자마자 정말 기절할 정도로 놀라게 된 거죠. 곧장 오빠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너가 한번 꼭 봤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무슨 소리냐고 이야기했더니 그냥 써보면 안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렇게 티비 설치가 끝이 나고 제가 바라본 광경은 너무나 환상적이었죠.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굴곡, 화면의 비율 등 뭐 하나 흠잡을 곳 없이 완벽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디자인은 결국 티비의 중요한 요소는 아니라는 생각을 했고 진면목을 보기 위해선 결국은 화질이란 생각에 전원을 켜고 나선 더욱더 놀랄 수밖에 없었죠.
팔 케이 오엘이디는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선명한 색감과 화질을 보여주었던 건데요. 이런 화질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다고 느낄 정도였죠. 그렇게 많은 사진들을 돌려가면서 확인을 해보는데 미세한 색의 차이까지 표현할 정도로 색감적으로 완벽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영상미로 유명한 영화도 한편 보면서 정말 생동감 넘치는 화면이라고 인식이 되었고 이 티비는 잘하면 현존하는 디스플레이 중에 가장 완벽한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곧장 오빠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보았습니다. 이만한 물건은 어디서 난 거고 어쩌다가 엘지 브랜드의 티비를 하게 된 거냐고 말이죠. 오빠는 많은 미디어 매체를 보는 일이 많았고 그 과정에서 한국의 많은 영상 콘텐츠를 접하게 되었다가 그 과정에서 한국의 매력에 매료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시간이 남을 때마다 한국의 컨텐츠들을 찾아보게 되었고 그 와중에 슬슬 가전제품들을 교환할 때가 되어서 큰 맘먹고 쓰던 브랜드들 말고 한국의 브랜드 제품을 사용해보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티비를 사게 되었던 건데요. 한번 사용해보니 저랑 비슷한 감동을 느꼈고 그로 인해 저뿐만이 아니라 부모님과 다른 가족들에게까지를 보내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요즘은 가족들이 모이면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죠. 동생은 이번에 결혼한 신혼집의 모든 가전제품을 한국 제품으로 맞추었다고 할 정도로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았고 저 역시 티비를 제외한 다른 제품들의 질이 얼마나 높은지 동생의 집을 찾아갔다가 상당히 놀라게 된 것들이 여럿 있습니다. 냉장고는 안을 밖에서 볼 수 있어 음식이 얼마나 보관되어 있고 빈자리가 얼마나 있는지를 볼 수 있었고 요리 만드는 방법이나 필요한 식재료 식단까지 여러가지 알려주는 기능이 있었고 어떤 작은 옷장 같은 스타일러라는 제품은 빨래하기 힘든 재질의 옷들을 손쉽게 알아서 빨래를 해주는 듯한 기능을 보여주고 있고 세탁기는 어플과 연동이 돼서 손쉽게 조작이 가능하더군요. 그 위에 건조기까지 해서 정말 영화에서 보던 미래의 가정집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과 다른 것이 하나 있다면 미래에서의 그런 가전제품들은 조금 무섭게 생긴 느낌이 있는데 한국의 가전제품들은 엄청난 기능을 갖고도 디자인이나 색감적으로 상당히 뛰어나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였죠. 그렇게 동생 집이 하나씩 한국 가전으로 채워질 때마다 찾아가서 구경을 하는데 어떤 물건이 들어오던 저에겐 상당히 충격적이고 놀라움만을 가득 만들어주었죠. 동생이 정말 부러웠는데 그게 얼마나 심했냐면 꿈에서조차 동생 집에 있는 가전제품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그렇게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상사병이 생길 정도가 되었고 그런 저의 모습이 이상했던 건지 이웃 주민들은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기 시작했죠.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란 생각을 갖고 주민들은 저에게 양해를 구하고 저희 집에 있는 한국 티비를 구경하러 왔었는데요. 모두들 신기하게도 저처럼 한번 티비를 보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한국 티비만을 찾게 되었죠.
그렇게 밤만 되면 몇 명씩 모여서를 보겠다고 집을 찾아오게 되었던 거죠. 몇 명씩 모여서를 보겠다고 집을 찾아오게 되었던 거죠. 한둘씩 있었던 사람들이 이젠 어느새 한 방을 가득 채울 만큼이 되었죠. 아무래도 사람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채널이 너무 중구난방이 되어서 몇 명의 사람들은 벌써 구매를 하기 시작했지만 코스타리카에 들어와 있는 한국 티비가 얼마 없는 것인지 아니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전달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것인지 아무리 빨라도 한 달에서 길게 보면 세 달까지 걸린다는 이야기를 듣는다고 하더군요. 그 와중에 저는 결국 상사병을 이겨내지 못하고 한국 가전들을 조금씩 사기 시작했고 하나 둘 생길 때마다 사람들은 그런 가전제품을 보면서 상당히 신기했죠. 로봇 청소기나 스타일러가 처음 왔을 땐 사람들이 불을 처음 본 원시인처럼 신기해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정말 기대했던 냉장고가 오게 되었는데 사람들은 그때부턴 놀라움보단 그저 어떤 신기술이 있을까 하는 기대감만 커졌고 제가 냉장고에 있는 기능들을 사용하는 것을 찍어가서 본인들, 가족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새로운 냉장고를 사기 위해 고군분투 중에 있었죠. 이런 상황이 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결국 옆 동네 주민들까지 찾아오는 지경에 이르면서 정말 매일매일 집 문을 열어둬야 할 정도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죠. 누군가는 지나가는 이야기로 꼭 한국 제품 전시관 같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모든 제품들이 한국 가전으로 바뀌었고 사람들이 언제나 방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사람들이 한국 가전제품만이 아니라 한국이란 나라 자체를 궁금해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모두들 모이면 한국과 관련된 이야기만 할 정도지요. 처음엔 한국의 문화들을 찾기 시작했죠. 요즘은 유튜브나 여러가지 인터넷 매체가 앉아서 먼 나라의 문화 정도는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니 말입니다. 모두들 케이팝을 듣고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 영화를 찾아보게 되었죠. 어린 친구들은 케이팝 그룹들에게 매력을 많이 느꼈는지 서로서로 마음이 맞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안무를 따라하고 있고 노래를 잘한다는 친구는 그런 친구들에게 맞춰서 옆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죠. 어떤 한 그룹을 좋아하는 게 아닌 골고루 본인들만의 아티스트가 생겼고 그들의 패션이나 말투 사용하는 아이템까지 따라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런 것들이 좋은 영향을 끼치기도 했는데 매사에 자신감이 없던 친구는 한류 스타들을 따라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살을 빼거나 집중을 해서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자신감이 생기기도 했고 누군가는 저런 스타들을 직접 만나야겠다면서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돈을 모으기도 하고 있죠. 저 역시도 한국 노래나 영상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어느 정도 일상적인 대화는 한국어로 할 수 있을 만큼 많이 늘었고 위에 말한 것처럼 다이어트를 해서 자신감을 더 찾을 수도 있었죠. 제가 좋아하는 가수에게 제가 손수 쓴 한국어로 된 편지까지 전해줄 수 있었죠. 그렇게 요즘은 제 인생에서 일을 하는 시간을 제외하면 한국의 문화 콘텐츠만이 가득 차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얼마 전엔 한국에서 유행했던 드라마들을 다 정주행을 했을 정도죠. 한국 드라마는 한번 키면 절대 끌 수 없을 만큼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얼마 전 보았던 오징어 게임과 태양의 후예는 정말 저에게 감동을 엄청나게 느끼게 해주었죠. 완벽한 스토리텔링과 자연스러운 연기, 거기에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문화들은 제가 갖고 있는 흥미들을 강제로 커지게 만들었던 거네요. 태양의 후예 마지막 편을 볼 때는 친구들과 다 같이 모여서 정말 영화 보듯이 보고 있었는데 모두들 하나같이 더 이상의 이야기가 없다는 사실에 아쉬움을 숨기지 못했고, 한 친구는 그런 아쉬움이 극에 달했던 건지 결국 눈물을 흘리고 말았었죠. 그렇게 제 친구들과 저는 한국이란 나라에 크게 매료되면서 한국의 역사까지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아무래도 사랑의 불시착을 시청하고 나서부터였던 것 같은데 남과 북의 분단의 이유가 궁금했고 지금까지 풀리지 않는 이야기가 궁금했던 거죠. 그렇게 알아보던 중에 한국과 중국, 일본 삼국의 상황도 알게 되었는데 그렇게 보다 보니 한국이 엄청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항상 강대국이라 불리던 두 나라 사이에 껴서 지속적인 발전을 함으로써 결국은 세계에서 가장 인정받는 한 나라가 되었다는 게 대단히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죠. 가장 놀라운 것은 얼마 지나지 않은 시간 동안 세계 최빈국에서 세계 강대국이 된 것이었고요. 요즘은 그렇게 동네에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항상 한국에 관련된 이야기만을 많이 하고 저와 제 친구들은 모이면 한국의 어떤 화장품이 질이 좋고 어떤 제품이 우리에게 더 잘 맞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한국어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더 자연스럽게 한국 사람처럼 쓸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저희들의 최종 목표는 한국을 가는 거일 정도로 한국에 사로잡혀 버린 건데요. 드라마에 나오는 수많은 명소들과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방문했던 식당들이나 공연장을 찾아가 보고 싶고 많은 사람들을 설레게 했던 장면들을 따라하면서 사진도 찍고 싶고 그렇게 된 거죠. 코스타리카에서 한국이란 나라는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이거 아니 한국만이 아닌 아시아에 있는 모든 나라가 그럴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본 바로는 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대충 맞다는 걸 알 수 있었고 딱히 방문을 하고 싶거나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싶은 생각이 안 들지만 한국만은 달랐던 것 같습니다. 비록 한국에서 만든 좋은 가전제품으로 시작된 우리 동네 한류는 그 정도가 심해지면서 이젠 거의 모든 문화를 흡수하게 되면서 곧 있으면 한국에서 유행하는 음식들을 만들려는 모임까지 나오려고 하고 있는 수준이죠. 음식마저 한국화가 된다면 코스타리카 안에 작은 한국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우리는 한국에 미쳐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국을 다녀오게 된다면 꼭 다시 한번 그를 한국에서 느꼈던 감정을 말해드리겠습니다.